島本です。 Thank you for using JR West.
여기는 교토로 오후에 JR 타고 넘어왔고요. 숙소에서 짐 풀고 지금 후시미 이나리 신사로 가고 있는 길이에요. 교토길 진짜 예쁘다. 왜 교토 교토 하는지 알겠네요. 아, 교토 진짜 괜찮아요. 느낌이 팍 왔어. 진짜 마을도 다 나지막하고 너무 예쁘다. 아, 오사카랑 또 느낌 완전 다르네. 여기가 후시미 이나리 신사 입구네요. 와, 사람들 관광객도 엄청 많고, 역시 사람 많네. 자전거를 주차해야겠어요. 오, 후시미 이나리 신사 앞에 있는 여우상이에요. <laughs> 정갈을 물고 있네. 여기 입구고. 오, 뭐야? 모사가 있네. 아, 뭔가 이게 진짜 느낌이. 오호. 와. 아, 이게 점치는 게 있네요. <laughs> 점치는 게 있는데, 대만의 그, 이렇게, 뭐야, 그, 윷 던지는 거랑 좀 비슷하게 확실히 이런 게 있네. 색깔이 엄청 화려하네요. 와. 이쪽이 그 도리가 엄청 많다는 거긴 것 같아요. 입구가 이렇게 생겼구나. 아, 여기가 그 돌이 엄청 <laughs> 많은 그 돌이. 와. 아, 여기네. 이 돌이네. 아, 쭉 또 올라가는 길이 있는데, 아, 여기는 <laughs> 너무 높이 올라가는 것 같아서 우선 패스. 패스하려다가 아쉬울 것 같아서 들어왔습니다. <laughs> 도리를 살짝 벗어나가지고 이렇게 숲 있는 데로 들어왔는데, 여기도 좋네. 숲 있는 데가 길이 되게 좋네. 탑들도 있고 조용하고 되게 좋아요. 확실히 숲이 되게 오래된 숲 같아. 안녕. 여기는 이제 가모강 자전거 길로 타고 위쪽에 그 번화가 있는데 기억이 안 난다. 글로 가려고 해요. 자전거 길이 잘 돼 있고 사람들도 많이 뛰어나고, 가모강이 왜 교토에 되게 낭만스러운 장소인지 알겠네요. 강이 흘러서 되게 좋다. 물도 엄청 깨끗하고 비가 와서 수량이 엄청 많아졌다. 우와, 약간 좀 청계천 역할? <laughs> 아, 이 카모강 가다가 수리가, 우와, 수리가 엄청 큰 수리가 있어요. 부부 같아. 무슨 수리지? 물수리인가? 사냥하고 있네. 와, 얘네들 진짜 멋있게 생겼어. 부부가 앉아가지고 두 마리가, 잡았어. 뭘 아직 못 잡았나? 되게 신기해. 쟤는 잡아서 먹으러 절로 갔네. 저 또 먹네. 얘는 엄청 크네요. 물수리 같아. 저 부부인가 봐. 부부가 여기 앉아있네. 아, 여기가 이제 기온지구인데 예쁜 바들이 정말 많네. 다이닝이 이제 저녁에 오픈하려고 엄청 준비한다. 와, 엄청 예쁘다 저기. 오, 대박. 카모강 기온지구 거의 다 왔습니다. 와, 아이 좋다. 기온 거리를 걸어보고 있는데 여기 뭐 상점가랑 마차 아이스크림 가게 뭐 이런 게 되게 많네요. 여기가 하나미코지 도리라고 합니다. 하나미코지 도리라고 일본 옛 그 거리를 그대로 간직하고 있는 곳인데, 아, 엄청 예쁘다. 옛날 집들이랑 거리랑 약간 좀 북촌거리처럼 되게 예뻐요. 2층으로 돼 있어서 되게 옛날 집 느낌이 나네. 이런 골목거리도 되게 목조주택으로 2층으로 돼 있어서 상당히 되게 운치 있다. 아. <laughs> 예쁘긴 하네요, 교토가. 진짜 교토 교토 하는 이유를 알겠네. 이런 레스토랑은 뭘 하는지는 모르겠지만 어쨌든 밤이 되면 여기 더 이쁠 것 같다. 아, 여기 기온의 하나마치 거리 그 옆 골목인데, 아, 여기 되게 사람 사는 곳이라 되게 조용하다. 이렇게 보니까. 장어덮밥집이 있네.
근데 뭘 파는 곳인지 전혀 알 수가 없어. <laughs> 다 일본어로 돼 있어가지고. <laughs> 교토에서 유명한 튀김집이라고 해서 튀김 오마카세를 잠깐 한번 먹으러 왔어요. 아, 맥주 하나 시켰어요. 교토산 맥주래요. いただきます. Wow. 연어 아래다가 연어 salmon을 튀긴 건데 엄청 올려줘요. 와, 대박. 와, 이건 닭가슴살 튀긴 건데 집에 기름으로 튀긴 느낌이네. 엄청 괜찮네요. 와, thank you. Wow. 새우튀김. 아, 이번에 나온 거는 가지를 튀긴 거에 된장이 올려져 있어요. 미소가. 그 위에 뭘 올렸는지 모르겠지만 어쨌든 미소 sweet.
And corn tempura.
아, yes.
Baby corn tempura is dipping sauce. Please enjoy.
오케이. 오케이, thank you. 아, 이거는 와규를 튀긴 거래요. 와규 덴뿌라고 그 옆에 있는 와사비에 찍어 먹으라고 했어요.
Dipping wasabi or salt. Please enjoy.
먹어볼게요. 아, 와사비가 엄청 괜찮네. 일본 와사비가 맛있네요. 규카츠랑 이 아무튼 고기를 튀겼으니 엄청 맛있어요. 이것도 와규 덴뿌라인데 이게 약간 좀 살이 좀 다른 와규, 안심살 요거 전거는 이거는 좀 다른 것 같아요. 그래서 스키야키 소스를 쏙 이렇게 저어서 얘를 뿅 찍어서 먹으면 맛있대요. 그렇게 먹어버려요. 얘는 약간 좀 기름이 많다. 아, 거의 마지막 코스인데 에비동이랑 미소. 드디어 튀김 오마카세의 마지막 sweet potato와 젤라또. <laughs> 고구마도 살짝 튀겼네요. 맛있겠다. 여기 덴뿌라 오마카세는 처음 먹어봤는데 교토스럽고 맛있었어요. 너무 말짜리. 여기 괜찮네요. 맛있게 잘 먹었습니다. いただきます. 잘 먹었어요. ありがとうございます. 지나가다가 일본 붕어빵이 있어요. 한국 붕어빵은 내가 엄청 좋아하는데 일본 붕어빵은 맛이 어떤가 한번 봅시다. 아, 일본 붕어빵이야. 잉어빵인가? 붕어가 약간 좀 다른데? 아, 가격은 red bean 380원짜리 하나 사봤어요. 먹어볼게요. 아, 붕어빵 어떤가 먹어볼게요.
아, 팥은 좋은데 역시 붕어빵 피가 한국 게 더 훨씬 바삭바삭하네. 붕어빵 한국 게 더 맛있다. <laughs> 아, 가츠라강의 야경인데, 와, 교토가 왜 이 아름다운 가츠라강을 갖고 있는지 여기 딱 밤 되니까 알겠네. 와, 이 가츠라강이 강이 있으니까 모든 도시는 강이 이렇게 사람들이 이렇게 걸을 수 있는 강이 있으면 이렇게 되게 아름다워지는 것 같아요. 뭐 서울 같으면 청계천이 있어서 되게 좋고 <clears throat> 한강이랑 교토는 이 가츠라강이 되게 멋있네. 사람들 엄청 많이 앉아서 얘기하고 놀아요. 좋다. 여기는 폰토초 거리라고 기온의 폰토초가 되게 유명하대요. 와, 이게 작은 골목 사이에 카페랑 되게 긴 송등가가 엄청 많은데 다 음식점들이에요. 엄청 예뻐요. 되게 멋있고 작은 골목이라서. 아, 이런 골목이 일본도 잘 돼 있어서 되게 예쁘네요. 분위기가 되게 있어요. 일본도 되게 좋네요. <laughs> 가격은 그렇게 싸지는 않을 것 같아요. 그래도 예쁩니다. 와, 교토타워가 엄청 멋있어요. 밤에 보니까. 그리고 비가 온 다음 날이라 그런지 공기가 엄청 깨끗해서 시야가 진짜 4K 같아. 와, 너무 예뻐요. 아, 오늘은 교토 2일차 아침이고요. 날씨가 흐립니다. 아, 비가 오려고 하네. 아, 교토에서 2박하는 여기 더블트리바이 힐튼 교토 스테이션이고요. 이 교토역이랑 상당히 가까워요. 그래서 되게 갈 때 교토에서 하루카를 타고 바로 간사이 공항으로 갈 수 있어가지고 그 위치상 되게 괜찮습니다. 그리고 건물도 되게 깔끔하고 안에 내부도 다 새거같이 깔끔해서 되게 사용하는데 되게 쾌적하고 좋은 것 같아요. 대나무도 되게 예쁘고 숙소가 되게 깔끔해요. 저는 여기 2층에 묵었습니다. 더블트리바이 힐튼 교토 스테이션. 내부는 이렇게 깔끔하죠? 어쨌든 되게 일본스러운. 기요미즈데라 입구인데, 아, 멋있네. 산 중턱에 있는데. 절 입구까지 왔는데 교토 시내가 잘 보이는 게 되게 멋있어요. 야, 멋있다. 기요미즈데라 천왕문에서 내려다보는 교토 시내가 예쁘네.
절이 산 중턱에 있어서 일본 절은 또 처음 와보는데 한국 절하고 좀 느낌이 좀 다른가 싶은데, 2층 누각이 되게 많구나. 약간 느낌이.
He was really bad. Yeah.
여기 기요미즈데라 들어왔는데 500엔 입장료고, 그리고 사람들도 아직 오전이라 별로 없어서 다 좋네요. 와, 야, 이 밑이, 이 바닥 밑이 그 기둥으로 이렇게 세워진 바닥이라고 하는데, 여기가 되게 유명한 전망할 수 있는 곳인 것 같아요. 우와. 와, 비가 왔다가 하늘이 그치니까 파란 하늘하고 절의 모습이 진짜 진짜 멋있어요. 와, 인생인데 이거 인생샷인데? 와, 여기서 내려다보는 모습이 진짜 멋있구나. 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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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진짜 멋있다. 여기는 진짜 교토에 오면 이 기요미즈데라는 아침 일찍, 새벽 일찍 와서 보는 게 진짜 멋있어요. 와, 예술이다 여기 진짜.
와, 이쪽에서 바라보는 view도 진짜 멋있다. 아, 참. 이게 되게 재미난 게 다 턱받이를 하고 있어. <laughs> 왜 턱받이를 저렇게 다 씌워놓는 거지? 되게 신기하네. 밥을 먹으라고 턱받이 씌워놓은 건가? <laughs> 그리고 여기 기요미즈데라는 산에 있어서 이 식생이 되게 좋아요. 녹음이 되게 잘 이루어져 있어서 산책길도 잘 돼 있고 500엔 받아서 이렇게 한번 쭉 산으로 넘어서 이렇게 쭉 산책하면 되게 좋은 것 같아요. 여기는 꼭 와보시면 교토의 원탑 절인 것 같네. 와, 진짜 좋아요. 비가 온 후에 와서 그런지 공기가 더 상쾌하게 느껴지네요. 와. <laughs> 아, 여기가 세계의 폭포라고 하는 곳이네. 세 개의 폭포가 이렇게 물줄기가 세 개인데 저게 의미하는 바가 있다고 했는데 그건 잘 모르겠고. 그리고 아까 전에 기요미즈데라 저기서 포토 스팟에 이 아래쪽을 보니까 와, 이게 한 수백 개의 계단을 저기 기둥으로 이렇게 받치고 있는 모습이에요. 와, 진짜 이 나무로 다 저렇게 박아가지고 이걸 다 본당을 저렇게 다 받치고 있어서 이 부분도 되게 흥미로워요. 와, 멋있다 진짜 여기도. 기요미즈데라 한 바퀴를 이렇게 돌아서 이제 이렇게 산책할 수 있는데 저희는 다 본 것 같고 이제 산넨자카 니넨자카로 한번 가보려고 합니다. 아, 니네 친구들이니? 아니면 부부니? 연인이니? 아, 중간에 이렇게 연못도 있어. 아. 기요미즈데라 한 바퀴를 쭉 산책하고 돌아봤는데, 아, 기요미즈데라는 진짜 되게 멋진 절이네요. 우리나라 그 산속에 있는 절처럼 되게 뭔가 웅장하고 규모가 있고 조용하고 그 식생들이 되게 나무랑 이런 것들이 잘 우거져서 되게 괜찮은 좋은 장소인 것 같아요. 여기는 교토 오시면 꼭 들려보시면 너무너무 아름답다고 느껴질 것 같습니다. 와, 기요미즈데라 짱! 그리고 날씨가 오늘 오전에 비 왔다가 갑자기 확 개가지고 진짜 날씨가 멋있어요. 예술이야. 여기가 니넨자카 같은데, 이렇게 계단으로 내려갈 수 있는데 여기 풍경이 되게 멋있네요.
아, 이렇게 옛날 집들이 많이 남아 있어서 여기가 되게 예쁘다. 아, 옛날 거리가 되게 집들이 일본 엄청 멋있다.
못 찍어.
아, 여기가 산넨자카 멋있는 photo spot이래요. 다들 사진 찍고 있는데 저 탑이 딱 보이네. 와, 와우, 와, 멋있다. 와, 여기 탑이 엄청 멋있는 탑이 있네. 그 아까 전에 저 산넨자카에서 찍었던 그 탑인데, 아, 몇 층 탑이야 이거? 아, 멋있다. 교토는 이런 문화재가 많아서 참 멋있는 것 같아. 이렇게 니넨자카, 산넨자카를 와봤는데, 여기 왜 유명한지 알겠네. 되게 멋진 사진을 찍을 수 있는 <laughs> photo 장소예요. 그리고 옛날 그 일본 가옥들이 많이 남아있어서 상당히 멋있네요. 아, 와, 여기 마룻바닥이 주는 질감이 너무 좋으니까, 와, 여기 인력거 아저씨 더운데 내가 하면 잘할 것 같아. 여기 이 집 좌표 찍어 놓을게요. 아, 예, 예, 예. 예.